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이게 여러분 알파카가 MG잖아요. 그래서 이제 MG에서 유사 AR로 모드를 변형하는 건데 장단점이 존재를 하거든요. 일단은 기본적인 화력이 85로 높아요. 근데 AR 모드로 변형했을 때 화력이 안 줄고 명중이 100%나 상승을 하고 기본 상태에서 이제 30몇인데 상승하고 이동속도 뭐 AR 이동속도로 바뀌고 기동력 4에서 이제 10으로 바뀌고 이러는데 MG다 보니까 철갑탄을 낄 수 있어요. 근데 단점으로 야시경을 못 껴요. 네, 이게 장비상에서 장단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뭐 MG 모드에서 사격할 때 AR보다 뭐 명중이 살짝 덜 나온다. 이것도 단점 중에 하나고. 일단 아무튼 괜찮은 총인 건 맞아요. 그리고 진영 버프 상에서 AR SMG 조합에다 쓴다면은 SMG가 AR한테 주는 진영 버프 효과를 얘는 MG라서 못 받는다는 거. 네, 못 받아도 기본적인 화력은 좀 나와서 그래도 괜찮다는 거. 그래서 뭐 이거저거 있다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우리 몰빵제대 얼마나 셀 것인가. 근데 이거 병종이 <laughs> MG 병종이라 캐파 중첩 버그도 못 쓰거든요. 명중 중첩이 걸려요. 얘가 병종 MG라서 캐파 일단 안 되고, 일반 AR이라면 하는데 화력방이 되는데 일단 몰빵제대 쓸 건데요. 콜파랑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땡콜파라 콜파는 딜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어디까지나 치명률에 의의를 두는 걸로 해서 감. 그리고 알파카가 또 이제 병종 자체가 MG라서 AR들 기본 치명률은 20% 플러스 이제 광학 끼고 48%인데 얘는 5% 플러스 48%예요. 이것도 이제 생각해주세요.
人様を邪魔するようなゴミども。私が生ゴミはさっさと処理しない。節約しないと、この弾薬一発一発 にお金がかかってるんだから。
이거 샌드백이 너무 빨리 죽는데. 알파카가 좋긴 하네요. 알파카가 진짜로 그 MG의 단점을 보완을 한 총이에요. 되게 진짜 좋긴 좋아요. 이제 실험하기 전에도 몇 번 사용을 하고 왔는데 그냥 딜타임이 계속 나와서, 아무튼 딜러들은 딜만 잘 넣으면 돼요. 알파카랑 같이 나온 AR은 어떤가요? 그거는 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좋을 것 같진 않다라고 보고 있는데,
なるほど。これがあなたたちの目的なのね。
아, 진짜 계속 갈긴다.
運が回ってきた。
자, 보면은 알파카가 <laughs> 쉬는 그게 없어요. 그냥 계속 때려요. MG 모드에서 갈기고 탄창 끝나 AR 모드로 바꿔. 그냥 다라라라라. 다시 또 바로 그 성쿨 8초에 스킬 이게 도는데 active 켜면 1초 만에 장전 끝내고 다시 MG 모드거든요. 다시 또 갈겨. 그냥 다라라락 다라락 다라락 다라락. 이게 좋다니까요. 그죠? 일어서서 사격하는 거면은 AR 모드고 앉아서 쏘잖아요. 이러면은 MG 모드인 거예요. 그러니까 서서 일반 AR처럼 때리면 그때가 AR 모드예요. 이번에는 이제 알파카 이거 수동 조작해가지고 그냥 AR 모드에서 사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저건 그냥 쓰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굳이 저거 AR 모드에서 있는 거보다는 그냥 active 이게 cool time이 좀 돼요. 그래서 1탄창 갈기고 잠깐 이제 성쿨 전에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AR 모드 사격하다가 이거 active 한번 켜고 MG 모드로 다시 갈기고 그 다음에 이제 AR 모드로 좀 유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 굳이 수동 조작해갖고 안 켤 필요 없어요. 그냥 갈기면 돼요. 이거는 처음 거는 cool time이 8초로 가는데 그 다음 거는 이제 좀 더 되기 때문에 요만큼 가잖아요. 18초로. 그래서 지속시간 5초에다가 장탄수 비우는 거 5초 생각해도 이 다음 거는 시간이 꽤 걸려요. 그래서 스매셔 말 나온 김에 스매셔 가서 보여드릴게요. 내비 때리러 가냐고요? 아니, 내비로 있는 거나 여기 가까이 있는 거나 똑같이 8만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거 팹시다.
運が回ってきた。
야, 잠깐만. 수동 모드 켜고 그냥 갈겨도 녹이는데? 이번엔 켤게요. 스매셔 물몸이냐고요? 네, 저 20만짜리 물몸이에요. 샌드백이에요, 샌드백.
私の弾丸を無駄にしない。
보여줘, 알파카. 장전 끝. 그냥 녹네. 더 녹네. 자, 이상으로 알파카 일단 몰빵이고요. 일반 제대로 갑시다. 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전하고 해야 되는데, 알파카가 물론 이제 active 켰을 때 뻥값이 40% 적긴 한데 1초 만에 끝내고, 루이스도 이제 상대적으로 passive에 장전시간 감소가 있어서 살짝 빨리 장전 땡기긴 하는데 어디 한번 붙여봅시다.
みんなどんな 顔してるのかな。
어떻게 되나. 여기다가 이거는 형 샌드백으로 그냥 할게요. 이거 경로요정 써가지고 극치명 세팅해주고. 자, 그럼 2탄창 대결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형 샌드백으로 할 때 처음에 섬광탄을 한번 맞고 가거든요. 그래서 루이스 쪽이 판정상에서 좀 더 유리해요. 섬광탄이라는 변수 때문에 루이스가 그냥 이길 거라고 보고요. 이거 패고 또 다시 스매셔. 아니 근데 스매셔 아까 알파카 하나로도 녹던데. 아 몰라. 일단 go. 잘 봐요. 제 말대로 될 거예요. 섬광탄 딱 맞고 이렇게 섬광 뽕 나오고 이제 스킬 시간이 벌어져요. 이 상태에서 가서 때려야 되는데
本気で行くから覚悟してね。
1탄창 갈기고 알파카 바로 갈기고, 이렇게 해도 B가 뜨네.
さっさと 戦闘を終わら せて仕事に戻るよ。
루이스가 압도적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 시간을 벌어줬는데도 42.7% 대 34.9% 이러면은 동시에 하면 알파카가 어떻게 하면 자원이 빨리 쌓이냐고요?
私たちの勝利を歴史に刻も
분수를 최대한 이제 짧게 1시간짜리나 이런 거 많이 자주 보내주면 자원이 빨리 쌓입니다.
う。私たちの勝利を歴史に刻もう。
군수 그거 소전을 그냥 휴대폰 있잖아요. 뭐 공기계 같은 걸로 켜놓고 최소화를 해놓으세요. 홈버튼 눌러가지고 그 다음에 그냥 군수 올 때 됐네 하면 들어가가지고 그냥 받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어느 정도 이제 뭐 목표가 있거나 요정을 만들고 싶다, 뭐 높은 걸 막 한 4, 5성을 만들고 싶다, 아니면 뭐 제조를 많이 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추천하는 사항입니다. 소린이한테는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목표가 없는 사람한테 이런 그 효율을 알려주잖아요. 그러면 현타 와요. 내가 이걸 왜 하지 이러고. <laughs> 그래가지고
ちゃんともてなしてあげるよ。
와 진짜 둘이 거의 비빈다. 일단 지금 루이스가 1% 정도 높거든요.
勝 利を歴史に刻も
야, 이러면 검증됐다. 루이스도 진짜 깡패거든요. <laughs> 비볐어. 됐어 됐어. 자, 일단 몰빵 루이스랑 비교하는 거 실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킹갓 코드랑 한번 붙여보자고요. 매우 쌉 가능한 부분인데 솔직히 코드는 너무 넘사벽이라 여러분 인정하는 부분이죠. 너무 <laughs> 넘사벽이라 상대가 될까 싶긴 한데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う。私の苦手な状況に遭遇しないといいのですが。
야 솔직히 여러분들 인정하는 부분이니까.
まあ、めったにないんですけどね。
관통사격은 너무 사기야. <laughs> 그리고 서약을 꽂아야겠죠?
まあ、め ったにないんですけどね。
호감도는 딱 140을 맞춰주시면 돼요. 이러면 여기 스탯 올라감. 화력 올랐고요. 오케이. 이제 선녀님 대 알파카다. 가즈아. 솔직히 이거는 근데 잔불비 많이 나오는 쪽이 이거는 자 장담하는데 코드가 그냥 이겨요. 자 봐요.
撤収です。
코드 <laughs> 두 배가 넘어.
指揮官さん、また基地で会いましょう。
55.8% 대 26.8%. 야, 관통은 못 이겨. 이것도 지금 몹이 얼마 없어서 이런 거지. 더 많으면 <laughs> 3배 차이나.
撤収です。
<laughs> 못 이겨.
指揮官さん。
너무 너무 사기예요 저거. 비빌 수가 없다. 저거는 0tier란 말입니다. 코드 선녀님은 진짜 그냥 병종은 MG인데 그냥 계열이 달라요. 그냥 뭐 레이저 쏴 레이저. <laughs> 계열이 다른 친구야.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일단 지금 보면은 몹이 그렇게 없잖아요. 여기서는 알파카가 이기겠네요.
야, 코드 지금 예, 관통샷으로 갈기고 있는데도 지금, 그리고 그 와중에 콜파 안 뭐니 이런 눈치 없는 녀석. 리셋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단일 targeting 강타로 바꿀게요. 아무튼 알파카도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흔히 인형 쓸 거잖아요. 근데 뭐 MG제대에다가 저거 코드 쓰고 알파카도 쓰고 뭐 이러면 돼요. 갈고 관통 모드로 변경.
く らえ。私を邪魔したのがあなたたちの運の尽きよ。
관통으로, 아니 이거 강타로 바꿨어요. 자, 보면은 지금 알파카는 지속적인 딜을 넣는데 우리 코드 선녀님은 장탄 교체하느라고 시간이 꽤 걸렸잖아요. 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빨랐어요. 근데 코드는 재장전 이런 쪽으로 passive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꽤 더 걸리는 모습이 나왔죠. 현재 같은 이제 몹이 얼마 안 되거나 단일 타깃을 오래 때려야 되는 경우에는 알파카가 압도적이에요. 망파 키운 복귀 유저 울어요. 아이 뭐 망파 하나 키운 김에 그냥 뭐 가지고 계시면 되죠. 잠복전은 여전히 <laughs> 코드 넘사벽.
撤収です。指揮官さん、また。
결론, 코드는 관통빨이다. 그쵸?
ああ、私の予測が間違ってたの？
우리 알파카는 AR 모드, MG 모드 빨이다. 결론. 역시 예쁘면 1tier, 그죠? 일단 MG들끼리 비교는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가장 오늘 실험에서 궁금했던 건데 일반 AR SMG 제대에다가 이거를 넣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앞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laughs> 이게 단점이 있어요.
こいつらは みんな皆の努力次第です。
<laughs> 뭐냐면은 이게 이 친구가 AR 모드 변환이 있긴 있는데 제대 편성을 했을 때는 이 MG 병종으로 판정이 나요. 그래서 이거를 못 봤거든요, SMG 진법을.
그래서 뭐 못 봤더라도 기본적인 스탯이 빠방함으로 좀 화력 높고 하잖아요. AR 모드에서는 명중 빠방해지고. 그래서 이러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종제대가 될 것이에요. 또 이 친구가 AR한테 또 진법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화력 이거 <laughs> 장갑도 있긴 한데 장갑은 의미 없어요, 여러분. 이따가 M4랑 우리 형 가지고 뭐 편성을 할 거지만 그건 이따 얘기고. 여러분 AR 어떤 거 원해요? 일단 어그를 좀 원하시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어그도 뭐 어그가 이제 알파카한테 진법 효과를 줄 수 있죠. 그리고 본인도 사격할 때 좀 MG적으로 가긴 하는데 아니야, 근데 여기서 그냥 마일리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어그도 솔직히 사속 고정되는데 우리 돌석구에다가 춘했으니까 그래요 뭐. 자, 일단 마일리 넣어달라 하셔서 4버프로도 사속이 충분히 나오는 상태인데 네, 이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데도 장능이 57,000이 나오네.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제대에다가 AR, SMG에다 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기본 스탯이 높잖아요. 그래서 AR들은 지금 대강 100 몇이 나와요. 근데 여기는 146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철갑탄을 끼고 있기 때문에 고속탄 낀 AR처럼 추가적인 화력 이런 거를 받아가진 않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야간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알파카가 야시경을 못 낀다는 점, 뭐 여러가지 장단점이 있다는 거. 일반적인 AR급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일단 처음에 1탄창 때 빠르게 사격이 진행이 될 건데 이제 MG 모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탯상에 있는 명중으로만 가잖아요. 그래서 살짝 좀 빗맞을 수도 있고 이런 게 있기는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어차피 치명타나 이런 거 다 오버 시켜버리는 김에 아 다시 경로 일로 와. <laughs> 여러분 괜찮아요. 어디까지나 실험이라서. 치명타 그냥 만땅 거의 만땅 만들어버리고 그냥 가. 괜찮아. 명중 50% 받고 그냥 가. 형이 MG에 뭔 버프를 걸었죠. MG에 뭐였지?
レーダースキャンスタート。
MG로 센서 밟아본 적이 없어서. 아 근데 딜 잘하긴 한다.
振 動演算モード。
자, 일단 여러분들 이게 딜이 안 나오는 세팅이에요. 요정이 좀 그런 게 들어가서
おそらくは。
어그보단 딜 잘하는데 일반 AR급은 나오네요. 그리고 <laughs> 마일리 너무
この勢いを保ってください。
마일리 강하당 마일리 38% 나온다.
よし、 この勢いを保ってください。
명중 보정을 해줬는데도 거의 어그급이네. 스테이지 변경 좀 할게요. 조정해야 될 것 같아. 저 딜이 너무 안 나와. 요정 이제 저 상태에서 경로를 끼면 딜이 안 나와요. 왜냐면 이제 스톰이나 이런 거 뻥도 없고 이미 치명타를 어느 정도 맞춘 AR들인데 저러고 해놔서 딜이 안 돼.
するようなゴミども、私が排除いたします。
야, 이거 폭격 뭐예요? <laughs>
涙にな生ゴミはさっさと処理しない。
아, 진짜 안 좋아. <laughs> 야, 마일리 너무 센 거 아니냐? <laughs>
振動演算モード。
아니, 있잖아요 여러분들. RPK가 지금 대강 딜을 <laughs> 요정도 해요. 지금 어그랑 삐까삐까 뜨는데 아까도 마찬가지였는데, 야, 이거 마일리가 너무 높잖아. <laughs> 마일리가 아무리 스킬 켰을 때 세다지만 야, 저 거의 2배 차이 나왔네.
すいません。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에 염두를 해주셔야 될 게, 알파카는 SMG 진법 효과를 못 받았어요. 못 받았는데 저 정도입니다. 그냥 AR 정도 나왔다는 건데, 확실히 진법 못 받는 리스크가 크긴 큰 것 같네요. 우리 얘네들이 여기 아래에 있는 애들이 추가적으로 알파카한테 화력 이걸 좀 더 받았잖아요. 이런 게 있어서. 야, 그러고 보니까 마일리는 버프도 많이도 받았네. 4명한테 받았네. 그러니까 셀만한데. 저게 시너지가 있어서 시너지 배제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알파카 이거 어차피 뭐 이거를 보려고 하는 거라. 상렬이는 너무 강할 것 같으므로 삐까뜨는 댕전장 댕댕이랑 R5로 가겠습니다. 지금 일반 제대에 넣었을 때 알파카가 AR한테 버프를 주잖아요. 이거를 지금 보려고 하는 거라. 이거 보면서 본인은 딜을 얼마나 하느냐. 그리고 균형을 최대한 맞춰봐야 돼요. 지금 R5랑 댕전장이 둘이 딜이 삐까 떠요. 이걸로 기준 잡을 겁니다.
生ゴミはさっさと処理しない。
확실히 일반 AR SMG 제대에다가 넣으면 딜이 좀 안 나오긴 하네요.
この勢いを保ってください。
얘네들은 지금 보면은 얘네 둘이 딜이 비슷하잖아요. 이 둘은 SMG 진법에 알파카 진법까지 받았어요. 근데 알파카는 역시 땡으로 하니까 못 따라가긴 한다. 일반 AR SMG 제대에는 넣기에 좀 그렇겠네요. 시너지가 안 나와. 그냥 본인 혼자는 다른 애들 진법 주고 땡딜로 싸워야 돼.
その攻 撃はお見通しよ。
<laughs> 부족해, 부족해.
ご主人様、
그래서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기본적인 MG 모드 때 일반 AR에 비해서 명중이 한 10에서 15 정도 덜한 것도 있어서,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제대를 짤 때 항상 이제 인형들 간의 시너지를 어느 정도 보잖아요. 좀 어긋나게 한다. 일반 AR 쪽에서 쓰겠다면 서브딜러 개념으로 한계선 같기도 하고 딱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병종이 AR이었다면 상당히 보병성이 있었을 듯. 맞아요. 그냥 초기 이제 병종을 AR로 해놓고 일단 처음에 MG 사격은 패시브로 뭐 줬다 치고 처음에 굉장히 사기적이었을 것 같은데 아쉽긴 하네요. 병종이 족쇄 잡았어 지금. 그리고 자, 말씀드렸잖아요. 철갑탄을 낄 수 있는 게 장점인데 야시경을 못 끼는 게 단점이다. 그러니까 인형 자체는 괜찮아. 근데 족쇄가 있어. 그렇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철갑도 끼고 야시경도 끼는 우중딸을 받들자. 너 소전 최강의 쓰레기 인형 <laughs> 6P6. 얘는 철갑탄에다가 야시경도 낄 수 있다고요. 근데 구려요. 구린 걸 어떡해. 그리고 몰빵제대 주변에 6P62는 철갑탄 끼고 장갑 들던 것보다 고속탄 끼고 화력뻥 올리는 게 더 낫습니다. 자, 전에 실험으로 확인했습니다. 얘 노답 인형임 진짜. 사속도 구려, 화력도 구려. 철갑탄 끼면 화력 안 나오고, 그렇다고 고속탄 끼자니 몰빵 아니면은 또 도움 안 되고 <laughs> 답이 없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인형 6P62. 여러분 이건 절대 키우지 마세요. 이 인형 이거는 절대로 손대는 거 아니에요. 스킬도 구려요. 화력 증가량도 낮고 명중만 100%인데 저게 그러니까 이제 비유하자면 그거보다 더 심해요. 망포도 솔직히 이제 준비만전이 되게 안 좋잖아요. 액티브로서. 근데 6P6 있게 한 대강 AR계에서 그 정도 급이거든요. 너무 느려요. 저게 6P62가 사속을 보정하려고 하면 화력이 안 나오고요. 화력을 보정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속이 안 나와요. <laughs> 비유해드리자면 대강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제 야간전에 그로자나 이런 거 있잖아요. 스킬 켜면 화력뻥 200%로 딜 개쩔잖아요. 근데 6P62는 그런 딜뻥도 안 되거니와 35% 화력뻥밖에 안 되거니와 사속도 개 느려가지고 분명히 사권총을 넣고 쓰거든요. 근데 뭐지 이건? 그냥 그로자 하나 대강 쓰고 있는 느낌? 그로자에다 권총 한두 개 넣고 쓰는 느낌, 그런 느낌 받거든요. 사속 보정하고 쓴다 쳤을 때 살짝 죽어 했을 때 구려요. <laughs> 그로자도 요즘 여전히 안 쓰잖아요. 그쵸? 그로자 안 써요. 구려요. 예. 킹과 필중 아스발이 최고임. 그로자가 그 정도인데 그거보다 더하다는 비유입니다. 우중 튼튼. 야, 상노답인데 진짜 내가 생각해도 <laughs> 에반데.